제가 볼 때는 코로나 이후에 재택 유연근무를 맛본 직장인들이 지금 이 년, 이 년 반 동안 엄청 생겨버렸잖아요. 어떻게 돌이킬 수 있을까? 채용 공고에서 봐도 사 점 오 일제 근무라든지 유연근무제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원자가 좀 많고, 여전히 오 일제 근무한 데다가 주 사십 시간, 오십이 시간 이렇게 해버리면 지원자가 작고 이렇게 되거든요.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시대에서 젊은 세대들이라고 한다면은 이 근로시간의 유인 영향이 굉장히 클 거기 때문에 앞으로 돌아가지는 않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대표님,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채용 이슈 결과를 바탕으로 분석을 요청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아주 재밌는 주제였던 것 같아요.
첫 번째 질문부터 바로 드릴게요.
네.
이천이십사 년 HR 이슈 일 위로 신입 채용 감소가 나왔습니다. 나온 원인은 무엇이고 이 이슈 논란이 언제까지 계속될까요?
일단 결론적으로 말하면 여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신입 채용이 감소된다라고 하는 것들은 여유가 없다라는 걸 뜻하고, 지금 불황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음...
채용 규모 설문조사를 했는데 채용 규모를 축소하거나 중지 계획이 올해 칠십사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그만큼 지금 어렵다라는 거고, 이게 불황에서는 설비 투자나 인적자원 투자가 감소할 수 있다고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래서 취업에 대한 취약계층이 청년층, 중장년층, 고령층 이렇게 있는데, 이게 지금 역대 최고의 고용률, 역대 최저의 실업률이라는 통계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일자리 전담반 중심으로 고용 여건 및 리스크 요인을 상시 예의주시하겠대. 이게 뭐, 뭐지? 이러면서 민간 중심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정책 역량을 집중해 나가겠다고 발표가 떴어요. 근데 고용률이 역대 최고이고 실업률이 역대 최저인데 예의주시할 게 뭐가 있지? 그게 조금 이상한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단 말은 현재 고용률이 공공 중심으로 좀 채워졌다는 소린가? 그런 생각도 들고 이게 좀 알쏭달쏭 하더라고요. 그래서 통계청 자료에서 특이한 걸 발견했거든요. 이게 통계청 자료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고용에 대한 훈풍이 청년과 제조업을 비껴갔다라는 거예요. 이게 청년층 취업자 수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작년 시월까지 십이 개월 연속으로 이제 감소를 했고, 제조업 고용은 십 개월 동안 감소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제조업에서 타격을 받으니까 제조업이 부진을 하고 해당 섹터에 대한 청년 고용이 부진으로 이어지는 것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제조업이 왜 부진하냐, 이걸 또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가 자원이 부족해서 이제 제조업 기반의 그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란 말이에요. 근데 수출이 부진하니 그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무역협회 가가지고 이제 수출 수입 통계를 봤거든요. 그랬더니 이천이십이 년 시월부터 수출이 감소하고 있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부터 수입까지 감소합니다. 근데 이제 더 걱정이 되는 건 뭐냐면은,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좋은 자원을 수입을 해가지고 예쁘게 만들어가지고 수출을 해서 먹고 사는 건데, 수입이 준다? 그러면은 만들 것들이 줄어드는 거잖아요.
그럼 수출도 앞으로 줄어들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수출이 유지가 된 상태, 수입이 줄어드니까 수출 플러스 수입하니까 이게 흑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수입이 줄고 있는 상태에서의 흑자는 의미가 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이게 무역협회 자료를 또 보니까 대중국 수출이 십삼 퍼센트 줄었다는 기사가 영향이 큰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중국 수출 비중이 우리나라가 이제 엄청 높았었거든요. 그래서 주요 상대국별 수출 비율도 나오는데 이천삼 년도부터 중국이 계속 이제 수출 비중이 일 위이다가 최근에 이천이십이 년부터 꺾였고요. 반대로 미국이 조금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미국이랑 중국 둘 다 먹었으면은 우리가 지금 경제 위기를 안 겪고 갈 수 있겠다 생각이 드는데, 지금 한쪽만 좀 돌아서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 이 자료만 봤을 때는 이미 꺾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큰 변화 없이는 제조업도 청년 고용도 한파가 계속될 거라는 것을 여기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취준생들이나 최근 졸업자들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시장이 안 좋을 수 있다는 거지 채용길이 완전 막힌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녁에 이제 유튜브 보듯이 채용 공고를 계속 봐야지. 어려운 시기임에도 채용하는 기업들은 있어. 예전보다 줄었을 뿐이야. 근데 어려운데 채용을 하는 기업들은 얼마나 튼튼할까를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 이제 거기에서 채용을 해서 갔어. 근데 경제가 풀리면서 그 어려웠던 기업이었지만 더 좋아져가지고 하면 금상첨화잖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때 채용 공고를 내는 기업들 유심히 잘 보고 자기한테 괜찮은 일자리라고 생각이 들면 이때 막 찔러 넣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제가 풀렸을 때는 임금도 풀리고 <laughs> 복리후생도 풀리고 막 풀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게 오히려 기회일 수도 있다. 위기지만 기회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채용 공고를 보는데 채용 공고 수가 아마 줄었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적절한 기업이 나올 때까지는 정부에서 이제 지원받아서 할 수 있는 그런 직업훈련들, 자격증들 이런 것들을 이제 빨리 준비해가지고 대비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두 번째 이슈에 관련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경력직 리텐션 현상인데요. 이 현상은 무엇이고 이런 현상이 왜 일어나는 걸까요?
리텐션이라는 말은 유지한다, 보유하고 있는 것들을 그대로 둔다 이런 의미거든요. 경제가 안 좋아지다 보니까 현재 우리 회사에 다니고 있는 경력직을 보유시키고 유지시키는 전략을 뜻하는 게 이제 리텐션 전략이라고 해요. 이게 쉽게 말해서 인적자원 관리 차원에서 다른 회사에서 안 뺏기겠다라는 전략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보상이라든지 복리후생이라든지 조직 문화를 개선하는 형태로 움직이고 있고요. 또 하나로는 기업 입장에서 리텐션 전략이 아니라 자발적 리텐션 전략? 우리가 새로운 곳으로 이직할 수 있을까? 그런 불확실한 상황 때문에 스스로 그 조직에 있어버리는 거야. 일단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는 내가 잘 아는 곳이고, 그다음에 새로운 회사를 가면 불확실한 곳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직하려는 의도를 줄이는 전략으로 볼 수 있고 쉽게 못 움직인다는 말이 되겠죠. 새로운 곳에 가면 아무래도 이제 기존보다 신경 쓸 게 많잖아요. 새로운 사람, 뭐 새로운 일, 새로운 조직 문화, 뭐 알지 못하는 회사의 뭐 경영 환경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 때문에 자기 스스로 자발적인 리텐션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전제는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가 현재의 경제 위기에도 무너지지 않을 거라는 믿음은 있어야 되겠죠.
경제 위기인데 딴 데 힘들다는데 우리 회사는 그렇게는 안 힘들 것 같아? 그러면 리텐션 전략을 취할 수 있죠.
네, 그럼 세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이슈는 구직 포기자의 증가인데요. 최근 고용률이 좋다고도 지금 방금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것과는 좀 반대되는 의미로 보이네요.
음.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저도 좀 이상하긴 해요. 고용률은 늘었는데 청년층의 역대 쉬었음 인구가 지금 최대거든요. 이천이십이 년 말부터 이제 계속 꺾였던 것 같은데 아마 그게 그 수출 부진에 대한 영향이 꽤 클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쉬었음이라고 하는 건 취업 활동하지 않는 구직 단년자를 뜻하는 거거든요. 쉬었음 이유를 보면 몸이 좋지 않아서가 일 등에 나와요. 그리고 이 위가 좋은 일자리를 찾을 수 없어서라고 나오거든요. 백 세 시대에 이십, 삼십 대 청년이 몸이 아파서 구직을 단념한다? 아, 이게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몸이 아파서가 아니라 마음이 아파서 그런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좋은 일자리는 없고 물가는 치솟고 뭐 급여가 작은 기업이라도 가려고 하니까 그 임금으로 일하기에는 뭔가 지금까지 해온 게 너무 아깝고 다 짜증나는 거예요. 마치 이십 대 때 나처럼. <laughs> 근데 그런 말이 있어요. 예전에 이제 경제학의 비주류 이론이긴 한데 그 사회주의는 황폐화로 망하고 자본주의는 양극화로 망한다라는 말이 있거든요. 양극화가 지금 우리가 해소되지 않고 점점 벌어지고 있다. 왜냐하면 대기업들은 큰 연봉을 받고 일하고 있는데 다수의 중소기업들은 급여가 또 작으니까. 그래서 저는 좋은 일자리의 격차는 더 커질 거라고 예상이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구직 포기나 구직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자면?
음. 일단 계속 일을 안 할 수는 없다. 저는 일을 안 하고 놀 때 용돈이 떨어져 가지고 제 생활의 자유를 제한받았죠. 돈이 없으면 제한받게 되죠. 어, 그래서 원하는 일자리 얻는 건 큰 행운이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은 곳에서 일하고 있고 그곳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부족하거나 뭐 나쁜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 채용 공고를 계속 보면서 그래도 괜찮은 기업이라도 찾으면 빨리 지원했으면 좋겠다. 굳이 단념하신 분들 보면은 좀 마음이 아플 때가 있거든요. 저도 보는 영상이 있는데 하나 추천드리려고요. 그 멘탈 훈련소라는 유튜브에 있거든요. 저희 뭐 광고 그런 건 없어요. 저는 <laughs> 저도 가끔씩 힘들 때 봐요. 멘탈이 조금 이제 힘들고 막 그럴 때 보는데 그 멘탈 훈련소에 멘탈 훈련소 베스트 동기부여 모음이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좋아지지 않을까? 우리나라의 유명한 성공한 뭐 사업가, 스포츠맨들 이런 분들의 극복하고 겪었던 그런 내용들이 이제 모아서 나온 건데 아주 좋은 내용들이 많습니다. 저 이거 추천드릴게요.
좋습니다. 네 번째 이슈로는 채용 과정 디지털 전환의 가속화가 나왔습니다. 채용 과정에서 디지털 전환이라는 것은 무엇이고 어떻게 준비하면 될까요?
일단 서류 전형은 기존의 디지털화해서 정량평가를 해왔고, 크게는 오프라인 쪽에 있는 필기시험, 면접을 온라인으로 대체하는 것이라고 이제 볼 수 있죠. 그 대체의 방법이 빅데이터나 에이아이 기반 등으로 바뀌는 것을 말하는데, 이게 비용적인 측면이나 시간적인 측면에서 구직자, 구인자 모두 약간 효용성이 좀 높아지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아쉬운 점은 아직까지는 정교한 기술을 서비스하는 곳을 보지 못했다. 에이아이 면접 같은 경우에는 사람의 표정과 막 긴장하면 빨개지고 막 그러잖아요. 그럼 색 변화를 기반으로 하는 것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뭐든지 평가를 하려면 기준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만약에 팁이라고 한다면은 그 최초의 에이아이 면접 녹화를 할 때 가능한 한 최대한 무표정으로 에이아이한테 기준점을 넣은 다음에 말을 할 때는 밝은 미소로 이야기를 하게 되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음.
왜 제가 이런 말을 드리냐면 이 정도로 에이아이 기법이나 에이아이 면접을 파괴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제가 볼 때는 쉬워 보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왜곡이 쉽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개발이 많이 되어야 되겠지만은 지금 나온 기술은 아직까지는 좋은 기술이다 보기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이슈 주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이슈로는 주 오십이 시간제 유연 적용이 나왔습니다. 이 이슈에 대해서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우리 회사가 비시즌 때는 한 서른두 시간, 시즌 때는 한 사십 시간 초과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느 날 회사에 이제 위기가 왔다고 하면서 오십이 시간 하자고 하면 어떨 것 같아요?
슬프지만 해야겠죠?
아, 너희들은 회사를 너무 사랑하는구나.
<laughs>
이게 가장 나쁜 게 기존에 주어졌던 것들을 뺏었을 때가 나쁜단 말이에요. 저는 사무직 같은 경우에 대부분 평균 사십 시간으로 지금 좀 내려온 걸로 지금 생각하거든요. 그러다가 뭐 바쁠 때 조금 더 일을 많이 한다든지 그렇게 하는 형태인데, 제가 볼 때는 코로나 이후에 재택 유연 근무를 맛본 직장인들이 지금 이 년, 이 년 반 동안 엄청 생겨버렸잖아요. 어, 어떻게 돌이킬 수 있을까? 채용 공고에서 봐도 사 점 오 일제 근무라든지 유연근무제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지원자가 좀 많고, 여전히 오 일제 근무한 데다가 주 사십 시간, 오십이 시간 이렇게 해버리면 지원자가 작고 이렇게 되거든요. 만약에 근로시간에 대한 혜택이 지원자한테 급여 차이가 많지 않으면서 주어진다? 우수한 지원자가 유인될 확률이 높겠죠. 지원자도 많아지고 그만큼 우수한 지원자가 유인될 확률이 높고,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시대에서 젊은 세대들이라고 한다면은 이 근로시간의 유인 영향이 굉장히 클 거기 때문에 앞으로 돌아가지는 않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또 추가로 보면 자동화 이슈가 있단 말이에요.
음.
우리가 예전만큼 몸으로 때워서 해야 되는 일들이 자동화로 대체되는 것들이 많고, 또 우리가 사무 환경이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사무 환경을 돕기 위한 프로그램이라든지 에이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기존보다 작게 일하고도 생산성을 높일 수 있는 기술의 개발과 보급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근로시간은 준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오늘 좀 재밌는 주제로 한번 다뤄봤는데요. 마무리 인사로 마무리할까요?
음. 채용 시장이 지금 통계를 봤을 때 좋아지지 않을 거라는 것들이 산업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조금 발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채용 공고를 내는 기업들은 그나마 여유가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녁에 시간 아까워하지 마시고 지금 뭐 사람인 채용 사이트, 뭐 잡코리아, 인크루트 이렇게 채용 사이트 가면 자기가 지원할 수 있는 직무를 비교 대조하면서 괜찮은 기업군에 계속 저는 지원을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 이력서를 쓰는 방법, 자기소개서를 쓰는 방법, 그리고 서류 평가가 통과되었을 때 면접을 보는 방법들은 저희 리얼버프 영상에 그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다 숨겨놨으니까 잘 봐주시고요. 이 위기가 저는 길지는 않을 거라고 보고 조금만 힘내십시오. 이상입니다.